장하길 목사님 모십니다.
할렐루야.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에 말씀하기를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라. 여러분, 오늘 우리들의 이 모임에 그 그동안에 쌓았던 눈물과 그 땀과 그 희생이 내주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그런 주간인 걸 믿으시고 할렐루야! 윤석열 대통령은 여러분들의 눈물, 여러분의 그 희생과 헌신과 시간을 들어가며 대한민국을 살려내야 되겠다고 하는 그 눈물의 흐름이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대한민국의 그 반국가 세력과 적폐 세력에 대해서 강력하게 얘기했지만 깨닫지 못할 때에 비상계엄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깨우셨습니다. 우리가 그렇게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광화문에 와 외치고 눈물 흘려가며 추위에 떨면서 굶어가면서 비바람을 맞아가면서 대한민국을 살리겠다고 눈물로 씨를, 씨를 뿌린 결과가 이제는 열매로 나타날 때가 된 것입니다. 저는 오늘의 이 모임이 이제는 내주에 큰 역사를 일으킬 것이며 저 사상가 지식인들이라고 하는 한완상, 리영희, 그런 저 백낙청, 또 신영복 뿐만 아니라 조정래까지도 박살내버릴 것이고 대한민국의 역사와 문화를 다 거짓되게 왜곡시킨 이 나라의 지식인들을 다 깎아버리고 하나님의 복음으로 진리로 대한민국은 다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될 것을 확신합니다. 윤석열 대통령을 중심으로 해서 거짓된들, 반국가 세력들, 부정선거까지 다 싹 때려잡고 자유 대한민국, 자유시장 경제, 한미동맹이 굳건한 가운데서 복음으로 대한민국이 다시 세워질 것이며 복음으로 남북이 통일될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.
믿습니다.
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. 우리의 눈물이
우리의 눈물이
기쁨의 단을 거둔다.
기쁨의 단을 거둔다.
내주에는 내 주에는 기쁨의 단을 거둔다.
할렐루야.
승리했습니다.
아멘. 목사님이 외치신 대로 반드시 다음 주에 거둘 줄로 믿습니다.